아니, 근데 몇 살이세요? 학원 다니는 거면 중학생? 고등학생?
저 몇 살 같은데요?
어, 중학생은 아닌 것 같고, 고등학교 한 1, 2학년?
틀렸습니다.
어? 고3?
틀렸습니다.
중학생?
틀렸습니다.
초등학생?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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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님. 고 0418. 생일이 얼마 안 되셨네?
맞아요.
아, 저 오늘 몇 일이지? 20일 생일 축하했었습니다. 오메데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디 가실래요?
어디가 좋을까요?
뭐 싸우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짤파밍 좋아하세요?
저 싸우는 거 조금 좋아하긴 해요.
아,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로 갑시다. 지금.
아, 알겠습니다.
네. 혹시 생일날에는 뭐 하셨나요?
저 생일날 학원 다녀서 학원만.
아유, 아니, 근데 몇 살이세요? 학원 다니는 거면 중학생? 고등학생?
저 몇 살 같은데요?
어, 중학생은 아닌 것 같고, 고등학교 한 1, 2학년?
고등학교 1, 2학년.
예. 맞습니까?
틀렸습니다.
어? 고3?
틀렸습니다.
중학생?
틀렸습니다.
초등학생?
틀렸습니다.
아, 그러면 학원을 다니는 대학생인가 보구나. 어, 이것도 아니에요? 대학생도 아니에요?
아, 대학생은 아니에요. 그냥 성인?
아, 그냥 성인. 음, 그럼, 그러면 딱 21.
땡.
20살?
네, 딱 20살입니다.
오, <clears throat> 반갑다.
20살이에요?
네. 어,
아, 거짓말 하면 나빠요.
뭐? 네? 아니, 아니, 당신 20살은 맞고, 내 20살 아니다, 이거야?
그쵸.
어? 아, 저 20살 맞습니다. 저 이번에 1월 1일 날 술도 처음 먹어보고 그랬어요. 줄도 서보고.
술을 처음 먹어봤다고요? 여러 번 먹어봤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술 1월 1일 날 처음 먹어봤습니다. 술집에서.
확실하지가 않군요.
아유, 무슨 소리세요?
무슨 띠죠?
아, 저요? 저 개띠죠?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지금 막 의심을 하시는데, 저 정말 서운합니다.
외웠나 보네요.
같은, 어? 동년배라고요. 동년배? 나이라고요.
동년배라는 단어를 쓰나요, 20살이?
아, 당연하죠.
점점 의심스럽습니다.
아, 그럼 혹시 무슨 학원 다니세요?
저 운전학원 지금 다니고 있어요.
어? 운전학원 지금 다녀요?
네, 저 <laughs> 늦게 다녀가지고 회사 다니다가 지금
아, 어, 어디에요, 어디?
저 바로 앞집에 있어요.
바로 앞집? 아, 여기 3층 집이요? 4층 집이구나.
이번 핑입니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붙었다. 한 명 기절. 그렇게 나와요? 또 돌아갈게요.
바깥으로 나왔네요. 잡았습니다.
어? 오, 나이스. 어, 구상 있어요? 구상 좀 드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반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따거든요, 면허증 학원 다니면서.
오호, 대학생이구나.
네. 네네네. 바로 땄죠, 저는. 1월 달에 등록해가지고.
아, 부럽네요.
네. 혹시, 음, 아, 그럼 일종 따세요, 혹시?
저도 빨리 할 걸 그랬어요. 예, 이종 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와. 그래서 저도 이종입니다.
일종이세요?
<laughs> 아, 뭐, 아, 솔직히 뭐, 어, 좀비, 아, 아, 무슨 소리예요?
아, 자존심 상하네요.
아니, 뭐, 좀비 사태만 안 일어나면, 아, 뭐, 일종 뭐 소용 있습니까?
<laughs> 좀비 사태요?
예, 아, 좀비 사태 아니면은 뭐, 트럭 몰 일이 있겠냐고요. 음.
자, 자, ENFP시네요.
아, 예, FP. 들렸습니다. 하나 안 맞아요, 하나.
뭐죠? 하나는?
ESFP예요, ES. 망상? No. 현실.
아, 아, 좀비 사태라고 말하길래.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음. 아니, 뭐, 한번, 그때 굉장히 많은 화제였잖아요. 이 좀비 사태. 1종을 따야 한다, 2종을 따야 한다.
네.
친구들이랑 막 얘기하셨나요?
아, 그런 거 하나요?
아, 그래요? 저희는, 아, 너 몇 종 딸 거야? 어, 나 1종 따야지. 좀비 사태 일어나면 어떡하려고. <laughs> 막 이런 걸로 했었는데.
아, 진짜요?
예.
저희 1종 아니면 2종 딸 거야가 나오는데 좀비 사태는 왜 나오는 거죠?
<laughs> 아, 인간사를 모르니까.
아, 역시 20살이 아닌 것 같네요.
아, 무슨 소리예요?
점점 숫자가 올라가네요.
아, 저 먼저 저 보여드려요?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받은 거 보여드려요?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 진짜.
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걸리기 때문에 25살인 거 걸리시면 어떡해요.
아, 아, 친구야! 어? 아, 말 그렇게 하면 나 서운해. 혹시 보정기 드실래요? 제동기 드실래요?
저 보정기 쓸래요.
네, 드세요. 네, 친구니까 주는 거다?
친구 맞아요?
내놔.
누나 아니죠?
뱉어.
누나. <laughs> 아, 예.
뱉어. <laughs> 아, 혹시 음료수 필요하세요?
친구지, 친구. 저 4개씩 있어요.
오, 많이 드셨네. 아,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냐? 그럼 자기장 안쪽으로 갈까요?
배그 완전 오래 하셨네요. 레벨 엄청 높으시네.
아니요, 이거 가짜 레벨이에요. 이거 물레벨.
네?
물레벨. 가짜 레벨.
아, 그래요? 저 개 못하거든요.
아, 정말요? 오케이.
네.
내 뒤에 따라와.
버스 태워주세요. 네, 누나.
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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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라지.
누나잖아요, 누나.
나, 공룡, <laughs> 공룡이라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25살.
나 진짜 어이없네? 마, 우리 친구, 아, 아이가.
맞아. 어디 사람이, 어디 나라, 아니, 어디 나라, 어디 지역 살아요?
아, 어디 나라?
<laughs> 어디,
아이, 아이, 지금 말실수 계속 하네?
어디, <laughs> 어디 지역 사세요?
보급 먹는다. 아, 저, 어디 살 것 같나요?
아래쪽일 것 같네요.
맞습니다. 저 아래 사람입니다. 아래 지방에서 왔습니다.
부산?
아니요. 이건 그냥 가짜 사투리 한 거고요.
핑 찍은 데에 2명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얘는 와야 되네. 쏩시다.
쟤네 양각인데?
오케이, 잘 걸렸다. 오오오오, 안 보인다. 한 대! 여기 뒤에 있어요? 살리려고 하나 보네?
네.
아, 어차피 올 테니까 좀 기다려보죠. 총소리 냈으니까 조심하시고.
다른 팀도 있지 않아요? 쟤네들 맞던데.
어, 그쵸, 그쵸. 좀 왼쪽쯤에 기준에서 더 왼쪽으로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집으로 붙는다. 여기 노란 핑집. 어, 저기 온다. 주핑에도. 오, 잘 쏘신다.
아, 뽀록입니다.
오, 진짜 고수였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제 치킨을 못 먹어서. 근데 지금 요쪽 집으로 붙는 중. 왼쪽 자기장 탄다.
하나 더 붙었네요.
네네. 한명 기절. 그리고 여기 능선 뒤에 있고. 여기 나온다. 여기. 오, 나이스!
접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좋았습니다. 저기 다 죽었다. 와, 팀워크 뭐야? 역시 우린 친구였나 보다. 좀, 뭐 좀 주워 먹고 와도 될까요?
어, 네네.
아, 네네.
근데 자기장 좀 아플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저 그 전자파라서 제가 좀 주워올게요.
아,
어, 뭐 필요하신 거 있어요?
저 5탄 조금?
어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갈게요, 갈게요.
돼지네요.
<laughs> 네. 아, 오늘 밥도 맛있더라고요.
아, 저 아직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어제 과음하고.
아, 어, 뭐야, 안 죽었어, 쟤네?
어디지?
어, 저기 바위인가? 잘못 봤나?
그냥 들어갈까요? 자기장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아, 저기 온다. 쟤 지금 뭐 주워 먹는다. 갑시다, 갑시다. 어, 5탄 좀 가져가세요. 여기, 여기, 여기. 가져가시고. 어, 꼬다리 필요하시면, 혹시 구상 필요하세요? 구상 두 개.
아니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 네.
역시 누나네요. 다 챙겨주시네. 확인했습니다.
아, 친구끼리 챙겨주는 거지. 아, 진짜 서운하네. <laughs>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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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되나?
붕대에 감고 살 수 있을라나?
그러게요.
한번.
아, 여기 앞이었구나.
안 돼요.
안 돼.
이러지 마세요.
<laughs> 거기 핑 그 집에 바로. 여기. 근데 지금은 숨어 있는지 모르겠다. 어, 저기 있다. 우와, 나이스. 안 돼. 고시.
아, 이거 살 수 있는 거 맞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구상 좀 더 드릴걸. 5개 먹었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헛둘, 헛둘. 안 돼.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쉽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나요? 첫 영상이라 미흡한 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에 봐요.